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부터 새로운 시리즈를 하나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그건 영어 단어를 쉽게 쉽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이제 어원으로 영어를 공부를 하는 건데요. 영어 단어는 어원들로 이루어져 있죠. 그거를 쪼개서 보면 사실 그 뜻을 유추하기가 되게 쉽고 그 단어의 뉘앙스 같은 것을 느끼기 매우 편리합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cap이라는 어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첫 번째 뜻은 잡다, 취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단어로는 capture 있습니다. capture. capture이라고 하면 보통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PC 화면에서 어떤 이미지를 저장하고 싶을 때 캡처한다라고 하죠. 스크린을 캡처한다라고 하는데 화면에 담아있는 것을 포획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apture이라고 하면 포획하다, 사로잡다, 생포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예문을 보자면 The article captured the mood of the nation. 그 기사는 국민들의 감정을 정확히 담고 있었다. 또 다른 단어를 보면 capable 있습니다. capable. 이것은 cap이랑 able이 합쳐진 거예요. able이라고 하면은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목표로 잡을 수 있는 것, 그것은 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든 잘할 수 있는 사람을 capable perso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She's a very capable teacher. 그녀는 아주 유능한 교사이다. 그 다음은 anticipate가 있습니다. anticipate라고 하면은 anti, 먼저 라는 뜻의 접두사와 cip. 여기서 cip은 cap의 약간 변형된 파생 형태예요. 그리고 ate, 이거는 동사로 만들어주는 동접이죠. 그래서 anticipate라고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생각을 취하는 것을 예상한다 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예상하다, 예측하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We don't anticipate any major problems. 무슨 큰 문제가 있을 것으로는 예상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participate가 있습니다. Part라고 하면은 부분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뒤에 역시 아까 좀 전과 마찬가지로 cip 이라는 그 cap의 약간 변형된 형태가 오고 ate라는 동사를 만드는 동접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participate라고 하면 참여하다. 그러니까 모임이나 대회에서 그런 것들에서 어떤 부분을 잡고 있는 거니까 참여하는 거죠. 부분을 잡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She didn't participate in the discussion. 그녀는 그 논의에 참가하지 않았다. 참여하지 않았다. Conceive라고 하면 con이 완전히라는 뜻이에요. 완전히라는 접두사입니다. ceive는 cap의 또 다른 변형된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완전히 잡다, 완전히 취하다 인 거니까 무언가를 완전히 마음에 품는 거죠. 그래서 이 conceive라는 단어의 다른 의미로는 완전히 무언가를 취했으니까 이제 임신하다라는, 이제 어떤 아이를 한 몸에 가져서 완전히 함께 있다라는 뜻으로 임신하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He conceives a passion for tennis. 그는 테니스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어. 그 다음은 deceive가 있죠. de라고 하면은 떨어져 있는 나쁜 이런 부정적인 의미의 접두사입니다. 그래서 떨어져 나가고 하강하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의 de랑 합쳐 있기 때문에 나쁜 방법으로 남의 돈이나 물건을 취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deceive라고 하면은 속인다, 기만하다, 뭐 사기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Her husband had been deceiving her for years. 그녀의 남편은 그녀를 수년 동안 속여왔던 것이다. Perceive가 있죠. Perceive는 per과 ceive가 합쳐진 겁니다. Per이란 거는 perfect 할 때 완전하다, 완벽하다 라는 뜻의 per과 잡다의 ceive가 합쳐져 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감을 잡아서 내 것으로 만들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인식하다, 감지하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I perceived a change in his behavior. 나는 그의 행동에 변화가 있음을 감지했다. 그 다음은 receive가 있겠죠. Re는 뒤로 가다 아니면 다시 하다 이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보낸 것을 다시 잡는다라는 것은 내가 받았다라는 뜻이에요. 받는다라는 뜻이죠. We received a warm welcome from our hosts. 우리는 우리를 초대한 그 주인들로부터 아주 따뜻한 환영을 받았다. 앞에 AC 그러니까 이게 내 쪽으로 라는 뜻이에요. 어떤 어떤 쪽으로. 그래서 내 쪽으로 취하는 것이니까 무엇을 수락하거나 받아들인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She asked me to marry her and I accepted. 그녀는 나에게 자기와 결혼해달라고 해서 나는 그러겠다고 했다. Contraception. 여기서 contra는 무엇을 무엇에 반대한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cept, 잡다, 취하다 이렇게 둘이 합쳐서 무엇을 받는 것에 반대한다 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피임이 되는 겁니다. 아까 앞에서 conceive는 임신하다 라는 뜻인데 이건 반대로 피임이라는 뜻이에요. I gave her advice about contraception. 난 그녀에게 피임에 대한 조언을 했어. Except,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X가 어떤 것의 바깥에 있다라는 뜻인 거죠. 그리고 cept, 취하다인 거니까 어떤 것만 밖으로 끄집어내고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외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We work every day except Sunday. 우리는 일요일 외에는 매일 일한다. Intercept. 여기서 inter이라고 하면은 어떤 거의 사이에, 중간에 라는 뜻이고, 그래서 intercept라고 하면은 누군가가 사이에 끼어들어서 잡아채는 것, 가로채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로막다, 가로채다 라는 의미입니다. Reporters intercepted him as he tried to leave the hotel. 그가 호텔을 나가려는데 기자들이 그를 가로막았다. Susceptible이라고 하면 앞에 붙어있는 sus의 의미가 아래에서라는 sub의 다른 형태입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잡다, 그리고 able은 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접미어죠. 그래서 아래에서 잡힐 수 있는 이라는 뜻인데 우리나라 말에서도 무엇에 영향을 받는 경우에는 그것의 영향력 아래에 있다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 아래에 잡혀서 그 사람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라고 하면 그게 바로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또 영향을 잘 받고 있으면 그게 민감하다라는 뜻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susceptible라고 하면 영향을 받기 쉬운, 민감한 이란 뜻이 되고요. He is highly susceptible to flattery. 그는 아첨에 대단히 민감하다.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리고 cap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cap은 머리 또는 꼭대기라는 의미를 가진 어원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뭐 최상단 이런 뜻이죠. 그래서 capital라고 하면은 cap이라는 머리 꼭대기라는 의미에 ital라는 그 명사화시키는 접미어가 붙어서 머리가 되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나라 말에도 우두머리라는 표현이 있듯이 이 머리라는 말은 가장 중요한 이라는 뜻이 되고 가장 중요한 도시는 수도가 되겠죠. 그리고 한 문장에서 가장 앞머리는 대문자가 되는 거니까 capital이 대문자라는 뜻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capital이 자본금이라는 뜻도 되는 겁니다. Cairo is the capital of Egypt. 카이로는 이집트의 수도이다. 그리고 cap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단어가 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머리에 쓰는 것, 그러니까 야구 모자 같은 거를 cap이라고 하죠. ball cap이라고 합니다. 또 병 뚜껑도 cap이라고 할 수 있죠. 병의 맨 꼭대기에 씌워져 있는 모자 형태니까 병 뚜껑을 cap이라고 하고 The mountains are capped with snow. 그 산들의 봉우리가 눈에 덮여 있다. 동사 형태로도 쓸 수 있습니다. 무언가로 씌워졌다는 거죠. 모자처럼 씌워졌다. 그래서 봉우리에 눈이 덮여 있으니까 capped with snow. 그리고 cap의 약간 변형되는 형태인데요. cape라고 하죠. cape라고 하면 머리서부터 쓰는 그런 덮여서 내려오는 옷이니까 망토가 될 수 있습니다. 왼쪽처럼 빨간 망토 아시죠? 이렇게 머리부터 뒤집어 쓰고 쭉 아래로 내려오는 형태가 바로 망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ape 라고 하고, 우리가 지도에서 보면 머리 모양으로 뾰족하게 바다로 뻗어 있는 지형이 있죠. 그걸 곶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영어로 cape라고 할 수 있습니다. Cape Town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곶 형태의 지어진 타운 이름이 Cape Town이 되는 거죠. A bullfighter's cape 라고 하면 투사의 망토가 되겠습니다. Cabbage라고 하면 뒤에 붙어있는 age는 명사화 시켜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머리 같은 것 이라고 할 수 있겠고, 양배추가 사람 머리처럼 생겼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 사람 머리처럼 생긴 채소 이름을 cabbage라고 붙였습니다. Cabbage is good for diabetes. 양배추는 당뇨에 좋은 음식이다. Diabetes라고 하면 당뇨병이 되겠죠. Chief. 이 chief라는 단어도 cap의 하나의 변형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머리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룹이나 모임에서 장을 우두머리라고 하죠. 그래서 chief는 머리가 되는 사람, 그러니까 가장 주요된 인물을 뜻합니다. 최고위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Chief Executive Officer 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CEO가 되겠습니다. 최고 경영자가 되는 거죠. Achieve라고 하면 앞에 a가 뭐뭐세 라는 뜻이 되는 거고 chief는 아까 chief처럼 변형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되다 라고 하면 사소한 것에서 시작해서 머리가 되는 중요한 성과를 거두었다 라는 뜻이니까 어떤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했다 라는 게 되겠죠. 가장 꼭대기 마무리를 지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달성하다, 이루다, 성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had finally achieved success. 그는 마침내 성공을 거두었다. 그리고 chef라고 하면은 주방장, 요리사라는 뜻이 되죠. 이거는 한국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고 또 예능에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주방장이라고 하면 그 요리하는 부엌에서 가장 우두머리를 뜻하죠. 그래서 가장 머리가 되는 요리사를 chef, 그러니까 주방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My compliments to the chef. 요리를 하신 분께 찬사를 보냅니다. 여기서 chef는 그냥 주방장이라고 하면은 그 음식을 만들어준 사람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chef라고 한 건데, 여튼 요리를 하신 분께 찬사를 보냅니다. Precede. 여기서부터는 이제 cede라는 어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Cede는 어떤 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든 진행을 하든 어떤 가다라는 뜻인데, precede라고 하면은 pre가 먼저라는 뜻이죠. 그리고 cede, 가다니까 먼저 가다, 앞서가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그게 바로 선행한다. 한자로 먼저 선자죠. She preceded him out of the room. 그녀는 그보다 앞서서 먼저 방을 나갔다. Recede라고 하면은 re가 뒤로, 다시라는 뜻이니까 뒤로 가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물러나다, 후퇴한다, 퇴보하다, 뭐 약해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경기 침체도 우리가 recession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경기가 뒤로 가는 거니까. The sound of the truck receded into the distance. 트럭 소리는 차츰 멀어져 갔다. Proceed라고 하면 앞으로 가다입니다. Pro가 앞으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일이 앞으로 나가게 하다, 즉 진행한다 라는 뜻인 거죠. We want to proceed with the sale. 우리는 그 매매를 계속 진행하고 싶다. Exceed 라고 하면 x가 밖으로 라는 뜻이죠. 밖으로 가다니까 경계선 밖으로 나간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컵라면에 물을 부을 때 어떤 적정선이 있는데 그걸 넘어버린다든지 할 때 exceed라고 할 수 있겠죠. 넘다, 초과하다 라는 뜻입니다. She was exceeding the speed limit. 그녀는 제한 속도를 초과해서 달리고 있었다. 과속을 했다. Succeed. 여기서 suck도 sus와 비슷하게 sub라는 뜻입니다. 아래쪽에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사람에게 간다. 아랫사람에게 넘어간다. 보통은 옛날에 왕위를 계승할 때 이런 걸 많이 썼죠. 왕 아래에 누군가에게 권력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출세를 했다, 뒤를 이었다, 계승하다. 그리고 계승하면은 성공을 하는 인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공하다라는 뜻도 될 수 있는 겁니다. Our plan succeeded. 우리 계획이 성공했다. Access, ac 이라는 이 접두사도 아까 무엇에 라는 뜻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무엇 무엇으로 향해서 간다라는 뜻이니까 접근이 되겠습니다. 어디에 들어가다. 그러니까 입장하다, 접근하다, 접속하다, 또 명사 형태로도 쓰일 수 있고요. 입장, 접근. Students must have access to good resources. 학생들은 좋은 자료들을 접할 수 있어야 한다. Predecessor라고 하면 전임자, 이전 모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e가 먼저, 미리라는 뜻이죠. De는 아래쪽으로 뭐 이런 부정적인 의미인데 cess, 가다, 그 다음에 er, or은 뭐뭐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전에 미리 먼저 퇴직한 사람, 먼저 아래로 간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임자가 되겠습니다. He is my immediate predecessor in the job. 그는 내 바로 전임자야. Incessant. 여기서 in은 부정적인 의미의 not이란 뜻입니다. Ant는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어고요. 그러니까 가지 않고 계속 한다는 뜻인 거죠. 물러나지 않는다. 집에 가지 않고 사무실에 계속 앉아 있는 거, 이런 것도 물러나지 않는다. 일을 끊임없이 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는이 되겠습니다. She was tired of the incessant activity. 그녀는 끊임없는 활동에 지쳐 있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거의 한 30가지 정도 되는 단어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쉽게 외울 수 있는지 그 어원들을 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비슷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를 외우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